우리가 이제 내년도 투자 전략을 짜는 데 있어서 그 셀트리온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 전략의 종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계속적으로 이제 내년이 아니죠. 이제 올해 이제 23년도 투자 전략에서 바이오 업종이 굉장히 이제 시장 대비 아웃퍼폼, 이제 나은 어떤 수익률을 낼 것이고, 또 그 중심에 또 핵심적인 어떤 이슈 중심에 셀트리온이 있을 것이다. 뭐 자체적인 어떤 그 3사합병 이슈도 있겠지만 휴미라 바이오시밀러라는 이제 굉장히 그 2세대 이제 바이오시밀러 부흥을 이제 선도할 수 있는 첫 스타트 이제 제품이죠. 뭐 지금 현재 전 세계에서 뭐 30조 이렇게 단일 제품으로 가장 많이 팔리는 그런 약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요게 지금 미국 시장에서 이제 올해 이제 본격 출격하고 이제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 보통 이제 미국의 이제 보험약제 관리 기업이라고 하죠. PBM 쪽에서 이제 급여를 이쪽으로 이제 적극적으로 할 예정이고, 결국 이제 오리지널인 휴미라하고 동등한 위치에서 놓겠다, 이런 어떤 발표들을 하는 PBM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초기부터 이제 그 휴미라 바이오시밀러가 굉장히 세게 점유율 침투를 이뤄낼 것으로 좀 전망이 되고 있고, 지금 미국의 정책도 그렇고 여러 가지 어떤 상황들이 바이오시밀러에 굉장히 우호적인 어떤 그 흐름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거기에서 이제 셀트리온이 그동안 쌓아온 미국 시장에서의 어떤 그 평판과 이제 브랜드 인지도는 뭐 결국은 다른 업체들 대비해서 높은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직판이죠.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제 직판이기 때문에 수익성 면에서도 상당한 어떤 이제 좋은 영향을 미칠 걸로 봅니다. 제가 이제 그 뭐 팬딩에서도 그렇고 유튜브에서도 셀트리온 관련해서 최근에 이제 의견을 드린 게 매출액단으로도 한 2배 정도, 지금 이제 올해 이제 2조 3천억 정도 되죠. 그러니까 <laughs> 제가 자꾸 헷갈리는데 22년도 작년 2조 3천억, 올해는 2조 7천억 정도 이제 매출 예상을 하고 있는데 한 5조 정도 나오면 되지 않겠는가 해요. 5조 정도의 또 OPM, 이제 영업이익률 뭐 한 30%에서 30%, 40% 사이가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면 이제 1억 5천 내지는 한 2조 가까이 되는 그런 수준 정도 될 때 셀트리온의 주가가 전 고점 영역대를 돌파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PBR, 그 PER valuation이 사실상 이제 한 30배 내외 정도가 평균적인 흐름이 되지 않겠는가 좀 생각이 되거든요. 그만큼 뭐 과거 대비해서는 valuation을 낮게 측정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바이오 장세랑 맞물리게 되면 이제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시대가 열리면서 맞물리게 되면 실적으로 이 영역을, 요때는 실적이 아니라 사실 이제 모멘텀이잖아요. 예, 그 코로나 치료제 모멘텀. 이때는 이제 미국에서 엄청 잘 팔릴 거라는 어떤 그 기대감, 예, 뭐 램시마가 완전히 그냥 초기부터 점령할 거라는 어떤 기대, 이런 것들이 증폭되면서 이제 됐던 거고, 이제 기대였죠 결국은. 근데 잘 안 팔렸죠. 예, 그러니까 주가가 박살난 거고. 그럼 이제 휴미라는 이제 온전히 잠깐 이제 이렇게 갔다가 되돌림이 나오거나 이러다기보다는 그 다음으로는 본격적인 실적적인 부분으로 이걸 돌파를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뭐 이렇게 급등하는 패턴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점진적인 이제 흐름, 그러니까 시간이 이제 필요한 거죠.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됐다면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점진적인, 왜냐면 실적으로 이제 돌파를 해야 되고 가야 되니까. 그래서 그게 이제 가능해지는 지점이 이제 휴미라 바이오시밀러가 이제 개화되는 그 시기부터가 될 텐데, 사실 셀트리온의 어떤 주가를 과거에 이제 보시면 그 장기평선 부근에서 이렇게 꽈배기 형태로 이쪽에 매물과 어떤 뭐 매집 형태가 띄어지다가 거래량도 이제 잔잔하게 나오다가 어떤 모멘텀에 의해서 갑자기 시세가 바뀝니다. 시세 어떤 그 뭐 어떤 패러다임이 바뀐 어떤 수준 정도. 그러니까 결국 이제 코로나 때도 치료제로 인해서 이렇게 모멘텀적인 측면에서 잔잔하게 이렇게 장기 평선, 특히나 이제 241선을 왔다 갔다 하는 어떤 흐름을 보이다가 이렇게 급진적으로 바뀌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 지겹고, 그냥 뭐 1년째 지금 거의 왔다 갔다 평행선이잖아요. 횡보. 저점은 높였지만 이제 고점도 막 불규칙하게, 이게 보통 이제 매집 패턴에서 나오는 어떤 흐름인데요. 이 종목의 특성상 어떤 모멘텀에 의해서 갑자기 팡 이렇게 돌변하는 흐름이 전개될 거라는 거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게 두 가지의 포인트다. 3사 합병 혹은 휴미라 바이오시밀러의 어떤 이제 출시, 요 부분이 급진적으로 시세를 481선 뚫어내면서 바뀌게 만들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는데, 코로나 때도 그랬고요. 또 2017년도 셀트리온의 어떤 부흥 시세도 마찬가지로 갑자기 급등 패턴 나왔고, 2015년도 요때도 마찬가지로 파트너사가 이제 화이자 인수되면서 호스피라 이제 미국에서 이제 대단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미국 이제 FDA 또 램시마 승인 기대 이런 것들이 맞물리면서 이렇게 중장기 평선, 장기 평선 이렇게 꽈배기 형태로 지금하고 비슷하죠. 이런 형태 되다가 급진적으로 이제 이렇게 바뀌었죠. 그래서 셀트리온 주가는 이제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야, 뭐 조금만 더 가면 뭐 더 싸게 사겠지, 뭐 나중에 사야지 이런 생각하다가 이제 놓치는 거죠. 갑자기 빵 튀어버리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모멘텀을 어떻게 이제 언제쯤 시세에 반영할 것인가는 우리가 예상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게 결국은 점핑을 이제 퀀텀 점프를 만드는 어떤 요인이라는 어떤 생각을 갖고 있다면 미리미리 사놓던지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잔잔하게 이렇게 흘러가는 어떤 국면이 결국은 이 종목에 대한 이제 매집 국면이라는 걸 인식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지난 1년 동안의 그 수급 동향을 한번 볼까요? 지난 1년 동안입니다. 지난 1년 동안 이제 시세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박스권에 갇혀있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이 박스권의 기간 동안 결국은 개인은 580주를 순매도했고요. 기관은 250만 주, 외국인은 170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금액으로 따지면 개인은 자그마치 1조를 순매도했습니다. 기관은 4,700억, 외국인은 3,100억대, 그리고 기타 법인은 이제 자사주 매입이겠죠. 자사주 매입으로 2,400억 순매수했습니다. 결국은 메이저 측 또 회사 측은 순매수했고 개인은 1조 원을 팔았다는 겁니다. 1조 원을 팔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판단할 수 있는 내용은 메이저의 매집 구간이었으며 또 이제 향후 잠재적인 악재를 갖고 있다든지, 사실 뭐 분식회계 뭐 이런 것들이 잠재적인 악재였는데 소멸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잠재적인 악재들은 이제 다 이제 수면 아래로 내려갔고, 이제 이 기업의 어떤 퀀텀 점프를 이뤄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이슈들, 모멘텀들이 앞으로 이제 펼쳐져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이제 셀트리온에 대해서 바라볼 이제 시각은 결국은 상방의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는 측면, 그리고 그게 터지기 시작한다면 그 모멘텀이 주가에 반영되기 시작하는 시점부터는 이 기업의 주가의 2차 바이오시밀러 부흥기를 반영하면서 중장기적인 어떤 상승 국면의 시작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 얘기를 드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이 굉장히 여전한 기회의 어떤 영역대, 주가 구간대다. 이렇게 좀 인식하는 게 필요하다는 어떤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럼 이제 삼성증권에서 나온 셀트리온 reporting 한번 체크해 볼게요. 올해는 역시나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 휴미라 바이오시밀러의 이제 보험 등재가 중요하다. 올해는 뭐 안정적인 성장을 예상하긴 하지만 valuation의 level up을 위해서는 미국 휴미라 바이오시밀러의 보험 등재가 중요하다. 이제 등재된다는 것 자체가 이제 많이 팔릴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는 거기 때문에 등재될 때 이제 valuation 확대, level up이 이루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주요 PBM 등재 시에는 시장 점유율 20-30% 이상 확보가 가능할 수 있다. 그래서 이 투자의견 buy의 목표 주가 22만원 유지를 했는데요. PBM 등재와 상관없이 후발 주자의 보수적 시장 점유율 5%를 가정하여 목표 주가를 제시한다. 일단 이제 그 휴미라 바이오시밀러의 출시가 늦죠? 네, 후발입니다. 그래서 선발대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제 시장 점유율이 좀 낮는 걸로 합리적으로 이제 예상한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일단 경쟁사가 많기 때문에 이게 뭐 사실 시장 점유율을 세게 뺏어오는 게 first mover가 돼야 되는데 그게 좀 안 됐다는 게 좀 아쉽긴 하죠. 일단 미국 PBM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처방 확대에 굉장히 적극적이라는 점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 시장이 크게 형성이 되면 점유율이 그렇게 안 높아도 매출 자체가 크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좋은 영향을 주겠죠. 어쨌든 PBM은 뭐 비용 절감 위해서 적극적으로 휴미라 바이오시밀러의 이제 급여를 할 걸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고 예정이 되고 있고, 일단 지난 11월 이제 OPTUM RX라는 이제 PBM에서 세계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제품을 선호 의약품 목록에 오리지널 휴미라와 동등하게 등재할 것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일단은 그 첫 번째 first mover는 정해졌죠. 예, 올해 이제 1월달 발매 예정인 암젠의 암제비타, 예, 여기 이제 보험 등재 예정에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또 이제 익스프레스 스크립츠도 23년부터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보험 등재 계획이 돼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한꺼번에 7월 달에 이제 출시가 되는 또 6개 바이오시밀러 보험 등재 여부가 굉장히 중요한데 후발이죠. 여기에 이제 삼성 그 바이오에피스하고 셀트리온이 이제 껴있고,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게 뭐 산도스라든지 또 아주 후발이긴 하지만 이제 알보텍 같은 회사들도 이제 저농도 고농도 다 확보했죠. 그래서 여기랑 이제 경쟁을 하게 될 텐데, 일단은 먼저 뚫어주는 암젠의 어떤 그 점유율 침투 속도가 굉장히 중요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셀트리온은 PBM 이제 급여 등재가 일단은 모멘텀적인 측면에서는 중요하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그 22년 작년 기대됐던 유플라이마 FDA 허가는 올해 1분기로 이제 지연을 됐고, 일단 7월 출시에는 문제는 없을 걸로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7월 출시에 앞서서 이 PBM과 긴밀히 협상 중에 있고, 셀트리온의 이제 인플렉트라, 트룩시마 등은 IV 제형으로 사보험사와의 협상이 필요한 반면에 SC 제형은 이제 PBM과의 협상이 굉장히 중요한, S 제형의 이제 유플라이마, 요거는 PBM과의 어떤 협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셀트리온은 PBM과의 협상 경험 부족으로 보험급여 확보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긴 하지만 미국 시장 내에서 이제 트랙 레코드가 좋죠. 그리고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제형 용량 이런 부분에서 이제 차별성이 있는 만큼 보험 등재 기회는 있을 것으로 판단한다. 그래서 요 부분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일단 실적 예상은 대부분 비슷합니다. 뭐 올해는 2조 6천억, 2조 7천억 뭐 이 정도.
그리고 이게 얼마나 팔리느냐에 여에 따라겠죠. 뭐 3조 넘기는 쪽도 있고 예상에 여기 삼성에서는 2조 8천억 정도 예상하고 있네요. PER valuation은 많이 내려가서 올해 같은 경우 32배 정도, 내년도는 21배 정도를 예상하는 valuation까지 지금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value가 계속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지금 주가 어떤 수준, 지금 주가 레벨 단계는 굉장히 메리트가 높은 단계를 이어가고 있다. 여기서는 사실 적극적으로 우리가 물량들을 좀 담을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는데요. 어쨌든 지지부진하니까 뭐 지친 투자자도 이제 있을 거고 던질 수도 있겠지만, 이 구간은 아까도 체크해드렸듯이 메이저의 매집 구간대, 그리고 호재 가능성이 높은 모멘텀들을 앞둔 시점, 그리고 경기 침체를 이겨낼 수 있는 실적이 나오는 또 헬스케어 업종이라는 측면은 올해 이제 투자 전략에서 셀트리온은 굉장히 좋은 어떤 대안이 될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좀 결론을 내면 될 것 같습니다.